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이사야 사십사 장은 계속해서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거듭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 세상에 어떤 신이 보지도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그렇게 친절하게 한결같이 말씀하여 주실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전 우주를 통틀어 아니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처음이요 마지막 되시며 왕이 되시고 구원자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자꾸만 잊어버리고 다른 것에 마음을 두고 그것을 바라보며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것들이 뭔가 이루어줄 것 같고 우리에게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것 같지만, 아니 초반은 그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은 우리의 영혼을 노리고 생명을 노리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시작이요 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 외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와 같은 분은 없네를 잊지 않는 것, 우리를 위해 하나뿐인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잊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당한 경주를 인내하며 감당해낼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이번 한 주도 오늘 하루도 이 땅에서 사는 모든 날 동안 계속 되어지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다른 헛된 것에 빠져있는 우리들에게 나만이 유일한 신이며 나에게서만 생명이 주어짐을 잊지 말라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계시하여 주시고 끊임없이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연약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른 곳에 빠져 하나님을 잊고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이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또한 우리의 시작이요 끝이 되심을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델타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계속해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속히 이 확산세가 진정되게 하시고 종식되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지난주 여름 수련의 첫 번째 시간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번 주 여름 수련의 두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코로나 상황 가운데 주님 안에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셔서 복된 은혜의 소낙비가 내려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사는 이 시대 가운데 five sola를 오직을 외치는 시간이 되고 모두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어느 상황에도 우리를 결코 놓거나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